하루 종일 시간이 멈춘 듯 느껴졌습니다. 일어나기도 움직이기도 버거웠어요. 무기력이 온몸을 옥죄어 숨조차 답답합니다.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절망감이 밀려옵니다. 끝이 보이지 않는 터널 속에 갇힌 기분입니다. 이 상태가 언제 끝날지 알 수 없습니다.
지속적 무기력은 번아웃 경고등입니다. 즉시 작은 행동 다음 휴식 사이클을 도입하세요. 5분 일하고 2분 휴식, 물 한 잔 마시기. 짧은 활동과 휴식이 번아웃을 완화합니다. 또한 규칙적 수면과 균형 잡힌 식사가 에너지 회복에 필수적입니다. 필요하다면 전문가 상담을 통해 회복 계획을 세우시기 바랍니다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하고 싶은 말이었습니다.